지금 윤석열의 대선 주자 1위 이거는 이제 해프닝이고요. 이거 금방 사라집니다. 그런 식으로 조작을 하면은 윤석열이 아니라 홍준표도 1위 가능하죠. <laughs> 그런 식으로 조작을 하면은 문제는 그런 이야기 한번 해보자고. 재미삼아. 지금부터는 예능이에요. 너무 진지해지지 마시고 얼굴 좀 풀어. 지금 민주당의 이낙연, 이재명 말고 또 대선 주자가 있다. 이야기를 그 보도를 하는 언론을 봤는데 이재명, 이낙연만 있는 게 아니고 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한 명씩 꺼내봐요. 대선주자로서 괜찮다 싶은 사람.
저는 정세균 총리.
마이크를 왜 옆에서 댑니까?
정세균 총리. 예. 아니 이제 아닙니다.
Tension up.
Tension up 하려고 정세균 총리를 하겠습니다. 예. 그 설명을 좀 드릴까요?
정세균 총리. 예.
이제 뭐 여기 기사에도 좀 나왔지만은 뭐 육선 의원의 국회의장도 하셨고 그다음에 뭐 다시 총리로 내려오셔서 봉사하고 계신데 우리 속담에도 있잖아요. 일보 전진을 위한 2보 후퇴. 결국은 한 번 후퇴했으니까 2보 전진할 가능성이 많이 있다는 것이고 정 총리도 이번에 또 말씀하셨지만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 것은 분열이나 갈등을 종식시키고 화합하고 통합하고 중재할 수 있는 어떤 지도자를 뽑는 게 시대정신이 아닌가라는 말씀하셨는데 지금까지 뭐 걸어온 정치 행보를 보면 정세균 총리는 분열이나 화합이나 갈등을 충분히 뭐 조정할 수 있는 분이신 것 같기도 하고 또 지역적으로는 정세균 총리가 포항의 사위라고 말씀하셨는데 호남에 기반을 하고 있지만 처가도 영남이어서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정치적인 좀 구도를 보면 일단은 뭐 이 기사에도 나와 있지만은 친문들이 예를 들면 김경수 지사께서 이제 대법원에 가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지지할 사람이 없는 상황에서 그렇다고 치면 이재명 지사를 지지하기는 좀 맞지 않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낙연 당대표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대통령 후보가 됐을 때 당내를 잘 좀 정리하거나 이런 것이 만만치 않을 것 같고 이렇게 보면 결도 기본적으로 갖고 하면 친문 쪽에서는 정세균 총리로 좀 마음이 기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현직 총리의 입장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예를 들면 대놓고 정치 행보는 못 하시고 있겠지만은 앞으로 조금 더 계속 이렇게 인지도 올리고 지역에 순회하다 보면은 정세균 대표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겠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예. 충변, 좀 말 좀 짧게 해주면 안 돼요?
아니 지금 물어보셔가지고 네.
왜냐면은 이게 지금 누구를 지지한다가 아니라 이재명, 이낙연 이 두
같습니다. 예.
누굴 예상하냐?
사람 외에 누가 있는지를 좀 이렇게 한 명씩만 이렇게 살짝 이야기를 해야지.
예. 그 취지셨구나.
자, 한 명씩만 얘기합시다.
예, 예.
<laughs> 한 명을 너무 길게 얘기했어.
아니 쳐다보시길래. 예.
해봐요 또.
저는 유시민.
저는 유시민 장관은 안 나온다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그거는 뭐 내기를 제가 <laughs>
시간 하겠어 솔직히. 예를 들어서 이재명, 이낙연이 없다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유시민 장관이 나오기 위한 전제는 뭐냐면 지금이 예를 들어서 대통령 지지율이 낮거나 아니면 여권 후보가 뭐 10%, 15%를 못 넘는 후보가 있을 때는 유시민 장관이 나와야 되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저는 못 나온다 생각하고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저는 이제 넓게 보면 제가 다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이낙연, 이재명, 김부겸, 그다음에 정세균, 추미애, 박용진. 이 안에서 아마 경선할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60년대 초반생들이 나와서 이번에 경합을 할 예정이었어요. 누구냐면 송영길, 우상호, 이인영, 뭐 이광재, 임종석 이런 후보군들이 있는데 저는 그들이 정세균 총리와 관계도 있고 이낙연 대표와 관계가 있어서 이번에는 내가 그 당권 주자로도 나오지 않는 것처럼 대선에도 나오지 않는다.
예.
근데 김부겸 장관은 저는 이제 변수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김부겸 장관이 3월 달에 있을 그 임시 전당대회를 할 텐데 거기서 당권을 잡으면 안 나오고 만약에 당권을 잡을지 아니면 대권으로 직행 자기가 선언을 할지 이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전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열심히 열변을 토했는데, 예, 정세균 총리하고 이낙연 대표는 너무 캐릭터가 겹쳐. 지역적 기반도 겹치지만 이미지가 너무 유사해. 그러니까 그런 캐릭터가 없을 때는 각광을 받았을 거라고 일단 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깨끗이 클리어하면 이재명, 이낙연, 박용진 세 사람밖에 저는 <laughs> 나올 사람이 없다고 봐. 지금 대선에는 뭐 어떻게 이제 김부겸 장관이 이제 여기에 뭐 출사표를 던지느냐 마느냐 정도의 변수라고 보는데 <laughs> 박용진 자체가 너무 웃겨가지고요.
변수가 될 수 있는.
아니 대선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게 있냐면 자기 기반 중심으로 긍정적 에너지를 만들어서 그 사람들에게 지지를 받고 노무현 대통령처럼 이 사람 되게 지금 비주류지만 이 사람이 되면 정말 좋겠다라고 하는 그 열의가 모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쉽게 표현하면 민주당에 있으면서도 국민의 짐에 어떤 느낌이 훨씬 더 나는, 그렇지만 자기 본바탕은 진보인 뭔가 이상한 캐릭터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어느 날 갑자기 이재명, 이낙연 이 판에 뭐 김경수 지사는 뭐 이제 드루킹 재판에서 2심에서 저렇게 났으니까 이제 대선 날라갔다고 하는 그 판에 교묘한 시점에 내가 대선에 나가겠다라고 하는 것을 띄우고 그걸 대선 특비라는 것은요. 박용진이 이 대선 나가겠다고 하는 이야기는 윤석열 아까 여론조사 조작이랑 아주 똑같은 구조에 있는 거예요. 이 판에 그냥 내가 한번 끼어들어가 볼게 이런 거잖아요. 어쨌건 박용진은 나오기 위해서 자기가 나온다고 띄웠기 때문에 나오겠죠.
그러니까 박용진으로 내재화되잖아요. 그럼 박용진의 입장에서만 설명해보면 어차피 안 될 걸 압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사람 보기에도 이 사람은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는 건 어느 정도 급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몸무게가 어느 정도 돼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미들급들이 다 나와서 해야 되는데 모스키토급 하나 나와서 <laughs> 나도 끼워주세요.
모스키토 <laughs> 모기?
아니 아마추어 복싱에 모스키토급이라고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옛날에 플라이급 그런 건가?
플라이급 아래에 아마추어는 모스키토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가장 낮은 플라이가 8위급이고 8위 아래에 바로 모스키토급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체급인 사람이 나오는 데는 저는 정치공학적으로는 이게 성공이에요.
왜요?
왜냐하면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대중연설을 할 기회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박용진이 안 될 걸 본인도 알아요. 하지만 다니면서 자기 주장을 할 수 있는 시간, TV 토론에 참여해서 그 대통령 될 분, 그 다음에 대통령 아깝게 되지 않을 분하고 같이 이렇게 어깨를 겨누면서 자기 정견을 발표할 수 있다? 그 기회를 안 놓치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박용진은 그렇죠.
체급 올리기지, 일단 체급 올리기.
체급 올리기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니까 대권 욕심보다는 차차기를 노리는 수죠.
이런 것도 있죠. 그러니까 그 그룹 내에서는 박용진이 대선 나온다고 하면은 대개 동료 의원들이 웃습니다.
그렇죠.
<laughs> 이게 뭐야? 그런 시각이 분명히 있어요. 이게 이제 기득권의 어떤 비웃음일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 보면 네가 뭘 한 게 있다고?
그러니까 제가 그 말씀만 조금 드리면요. 그래서 너무 선수가 낮거나 몸무게 낮은 정치인들이 출마하잖아요. 그럼 주변으로부터 배척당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저번에 일산시장 최성시장이 그런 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최성희 시장도 그렇고 제가 이 얘기하면 또 비난을 받겠지만 그래서 저는 박주민 의원이 지난번에 당권으로 좀 안 나갔으면 했어요. 왜냐하면 당직을 먼저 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원내대표도 한번 나가보고 사무총장도 한번 나가보고 그 후에 아 그러면은 우리 주민이가 많이 컸네. 그러면서 60년대 중반이나 그 좀 초반에 있는 사람들이 야 박주민을 좀 키워야 되겠다.
나도 동감.
차세대 리더다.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송영길 우상호 입장에서 보면은 뭐 정청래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박주민은 우리가 좀 키워줬는데 얘가 발톱을 보였네. 아 그럼 얘는 우리의 경쟁자구나. 우리가 함께 나가야 될 그럴 그 후배가 아니고 경쟁자구나를 생각하는 순간 이제 지원이 좀 끊어지는 게 있습니다.
예.
박용진은 그 선택을 지가 그냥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어차피 날 도와줄 사람 없다.
근데
나는 타당 출신, 민노당 출신이기 때문에 독자적으로 내가 하나 세력을 키워보는데 아 그럼 대선판에서 내가 목소리를 높여봐야 되겠네. 국민의 생각을 들어봐야 되겠네. 근데 안 될 겁니다.
저는 이제 박용진과 박주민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뭐냐면은 민주당 저변에 흐르는 주류 지지자들이라는 게 있잖아요. 민주당 정신, 민주당 또는 뭐 문재인 정부의 이념, 이런 이념의 주류를 흐르는 사람들 입장에서 이 사람이 정치적 비중은 낮아. 그렇지만 이 사람이 내고 하는 메시지는 되게 선명해. 그래서 이 사람이 좀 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박주민을 많은 사람들이 안 될 걸 알지만 지지해줬던 거는 저는 큰 흐름에서의 굉장히 중요한 자양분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박용진은 아니야. 그러니까 박용진은 명고와 암이 너무 큰 사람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유치원 3법 이런 것들을 좀 자기 아젠다를 끌어내 가지고 자기 이름으로 뭐 뭔가를 만드는 것까지는 다 진짜 좋았어요. 근데 이게 주류 흐름에서 완전 이단으로 꽂히기 시작하는데 걸리는 시간 불과 한 1, 2년 정도. 이 상황에서 여기서 출마를 하겠다라고 하는 건 다른 의미에서 보면 주류 흐름의 주류에 있어서의 선명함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뭔가 분탕질의 요소로 쓰고 싶어하는 뭔가 박용진 자체가 자기가 어떤 관심종자로서 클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짜로 관종이 돼버리는 굉장히 잘못된 선택이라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처음에 출마했을 때 그 아무도 국회의원들이 옆에 붙지 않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천정배 의원이 맨 처음에 그 지지를 선언할 정도로, 그리고 지지율도 거의 1% 2%에서 출발했는데 왜 노무현 대통령은 될 수 있었냐? 실은 그 전에 김대중 대통령 만들기에 최선을 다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잊고 있지만 부산의 정치인으로서 TV에 나와서 김대중 대통령 지지 연설을 그렇게 절절히 했던, 그리고 스스로 국회의원 되면서 국민들로부터 이미 검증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치.
88년에 국회의원 됐을 때 청문회를 거의 혼자서 좀 속된 말로 씹어 먹었던, 그래서 그 전에 그 전두환 정권의 부당함, 군사정권의 그 정말 악랄함을 온 국민에게 까발린 그런 경력이 있는 분이거든요.
예.
그리고 그 이후에 노동운동계에서 활약했던 그런 내공이 쌓여 있는 겁니다. 거기에 비하면 이제 그냥 몸집 키우러 오는 사람에 대해서는 오히려 이렇게 잘못 출마하면 나중에 주변에 견제가 심해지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성장하는데 오히려 더 한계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시대가 바뀐 측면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군사 독재의 끄트머리 언저리에는 진짜 뭔가 세상을 바꿔줄 것 같은 약간 구원자, 메시아 개념에 야, 민주당에 보니까 저런 사람도 있어. 더군다나 지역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경선할 때 광주에서 그냥 일이 만들어지면서 동서화해의 명분까지 지었던 거고 있는 거고, 지금은 정치적 수업도 어느 정도 쌓아 올라가서 그 자리에서 뭔가를 하라는 국민들의 목소리가 있기 때문에 박용진처럼 체급 올리기 이런 개념으로 저는 그 대선에 출마한다고 하는 게 어떤 정치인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희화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 이재명, 이낙연 이 판에서 그러니까 다른 주자들을 제가 안 나올 거라고 보는 이유가 물론 이제 일종의 이렇게 예상치도 못한 주자가 뛰어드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유의미하게는 이재명, 이낙연 외에는 사실상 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안 보이기 때문에 박용진이 뛰어들어서 이 판의 어떤 분당실 요소로 작용하지 않을까. 뭐 예를 들면 뭐 굉장히 많은 비난을 받는다거나 문재인 정부를 비판한다거나 하는 그런 메시지를 만약에 대선 경선판에서 내다가 결국은 박용진 자체가 박해자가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게 좀 조심해야 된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박영준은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우리 <laughs> 춘배한테 정세균 총리 말씀 많이 하셨는데, 저는 정세균 총리의 정치력을 굉장히 높게 보는 사람이지만 대권 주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 이상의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다. 그게 뭐냐면 대중의 지지가 필요하거든요.
실력이 문제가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실력으로 따지면 저는 충분히 대통령하고도 남을 뿐이라고 생각하고 인격적으로나 언변으로나 지금까지 살아온 과정으로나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몇 개월 사이에 그 채 지금 1년 한 5개월 정도 남은 사이에 대중들의 시각을 대안으로서 아, 정세균이란 사람이 정말 필요하구나라는 것을 뒤집을 정도로 할 수 있을까? 거기에는 저는 조금 부정적입니다. 근데 아마 연령 때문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laughs> 정세균 총리 52년생이시기 때문에 본인 정치 생명의 마지막을 해봐야 되지 않냐 그런 시각으로 아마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총리로서 좀 더 아름답게 이렇게 일을 더 그 문재인 정부와 함께 하는 것도 좋은 게 아닌가.
예, 저는 정세균 총리는 궁극적으로 안 나오실 거라고 보고요. 그러니까 일종의 스페어 개념, 유시민 장관과 비슷하죠. 이쪽의 주자군이 완전히 무너졌을 때는 당연히 출마 가능성이 있겠지만, 그러니까 실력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이거 대선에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렇죠.
운때가 맞아야 돼. 운때가 그러니까 막 일이 달리다가도 대선 직전에 가가지고 반기문처럼 희한하게 낙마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대선은 하늘이 내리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이낙연 대표가 세종의 국회 완전 이전을 목표로 한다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지역마다 지금 직역 공약 상황들 요것들 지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번에 가덕도 신공항 이야기는 부산에 가서 했고, 그러니까 국회를 완전 이전하겠다 이런 민주당의 거의 장기적 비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부분에 이 이야기가 나오니까 와, 언론들은 어떤 짓을 했냐면은 서울 시민들한테 실제로 수도를 옮겨간댄다 민주당이 이런 이간질을 하고 있는 언론이 있더라고요.
수건 사업들. 네. 네네.
놀랍지 않습니까? 서울 사람들이 뭐 국회가 세종으로 이전해 간다고 그래서 민주당 안 찍을 사람 있어요?
아니 그 일반 시민들은 오히려 여의도가 비이게 되고 여의도 국회의사당이 거기에 그 국회의원들이 출근하느라고 뭐 벌리고 이런 교통체증이 오히려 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정부를 위해서 일할 사람들은 세종시처럼 모여 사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서울은 경제 문화의 수도로서 뭐 500년 이어왔는데 이거 앞으로 뭐 몇백 년 더 갑니다. 그래서 행정은 아니면 뭐 입법부와 행정부와 함께 있는 곳에서 하는 게 장기적으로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언론들 입장에서는 자기들의 기득권이 서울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선동질을 하겠죠.
예.
아니, 국회가 저기 세종으로 가나 청와대가 세종으로 옮기나 서울이 문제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오히려 서울은 그것을 오히려 더 반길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더 자기들한테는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서울 시민들은. 근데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단순 이간질 하려고만 하는 기자들은 생각이 별로
그러니까 당위성, 명분은 굉장히 맞는 거잖아요. 사실은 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 지임에서도 대놓고 반대 못하죠. 충청권 저쪽 의원들 입장에서는 쌍수들을 환영할 거고, 근데 수도권의 현역 국회의원들이 별로 없지 않았습니까? 저쪽에서는. 그게 얘들 특별히 등장하는 이런 식의 그 소 지역 간의 지역 감정을 대립시키는 행태에 정치는 안 했으면 좋겠고, 사실 국회가 저쪽으로 이전하잖아요. 우리 방송들 굉장히 불편해져요, 솔직히. 정치인들 출연 한번 시키기 얼마나 힘들겠어요. 바로 옆에 있는 여의도에 있는 정치인 출연시키는 거랑 엄청 다르죠.
저도 저기 이낙연 당대표한테 정책 제안 하나 해도 될까요? 세종, 네, 세종으로 국회 옮기시고 우리 헌법재판소도 광주로 옮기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tension up 해서 하세요.
그 박주민 당대표 후보가 헌법재판소 광주로 옮기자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지난 총선 때 선거공약이 그거였는데요. 어떻든 간에 그 민주화되면서 헌법재판소를 만들었었는데 헌법재판소가 서울에 있어야 될 근거 조항이 없어요. 그리고 헌법재판소 자체가 재판 기능이 사실 없거든요. 그런데 그게 생기게 된 연혁이나 역사를 볼 때, 그리고 나중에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민주주의의 가치나 이념을 교육시킬 의미에서 헌법재판소를 광주로 이전하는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 그리고 다음 민주당 대통령이나 그 다음 민주당 대통령께서는 사실상 헌재가 일반인이 가서 재판하는 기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광주로 옮기는 것도 의미가 있다. 제가 그래서 헌재 사무국에다가 너희들을 왜 헌법재판소가 그 계동인가 제동에 있거든요. 거기에 왜 있어? 그랬더니 근거 규정이 뭐야? 그랬더니 거기에 존재하는 근거 규정이 없어요. 만약에 대법원 같은 경우는 법원 조직법에 서울에 둔다고 근거 조항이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헌재는 그것도 없어요. 그래서 대통령이 결단만 하면 언제든지 옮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민주당 이낙연 당대표께서 국회만 옮기려고 생각하지 말고 헌재도 옮겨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거기까지 하시고요.